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남의 눈치입니다. 거짓 마음에 타이밍을 뺏는 연습은 잘 하고 계신가요? 하나, 둘, 셋. 하루에 단 3분만이라도 내면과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힘들다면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었던 일은 없었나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남의 눈치를 보는 이유는 무엇일까? 눈치를 보게 되는 이유를 정확히 모르면 불안감을 거짓 마음이 데리고 와서 더 눈치를 보게 만들게 됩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보다는 매 순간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어떤 감정인지, 지금 내가 뭘 원하고 있는지 초점을 나에게 돌려 집중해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 나의 관계를 잘 살펴보며 이 순간 어떤 것을 보고 있는가를 알아차리며 보고 있는 나를 느껴봐야 합니다. 남의 눈치를 보는 것은 지난 과거의 습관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지금 눈치를 보고 있음을 알아보고 그대로 느낄 수 있게 되었을 때 남의 욕구를 맞추고 있는 나를 알아차리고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자신을 무엇을 보며 불편하게 신경 쓰고 남의 욕구에 눈치를 보는 습관을 발견하게 되며 초점이 내가 아닌 타인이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잘 안 되겠지만 다른 사람의 욕구에 맞추고자 해서 보는 눈치인가 물어보십시오. 이런 감정이 거짓 마음을 수시로 느끼고 알아봐야 합니다. 눈치를 보게 될 때 잠깐 하며 감정이 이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듯 불안하게 보는 것이 거짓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면 그 순간 자책하고 후회할 여지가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처럼 위험을 감지하고 감정이 이어지려고 할 때 내 귀에 들릴 만큼 작은 목소리로 오른손바닥을 벽을 밀듯이 하며 잠깐 이렇게 그 감정을 밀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하십시오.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나의 무한한 가능성으로 창조를 해 나가면서 준비를 하며 한 걸음씩 천천히 다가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가 본 것 중 배울 만한 점 한 가지를 노트나 핸드폰의 날짜와 함께 한 줄씩 적어 보십시오. 수시로 잠깐 하며 긴장을 풀어보십시오. 거짓 마음과 함께 올라오는 작용을 관찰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십시오. 자, 오늘도 거짓 마음이 올라오면 천천히 연습해 보십시오. 하나, 둘, 셋.